다시. 준비. Bind!
42초.
오케이, bind 들어갔어. 42초.
풀렸고.
곧 풀려요.
풀렸어. 감자.
하얀색 왼쪽으로 갔다.
이거 마무리 되겠다. 이건.
아, 됐다, 됐어.
코코볼로 때리면 될 것 같은데.
하얀색 쉴드 없어지길 기다렸다가 한두 개 던지면.
성공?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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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clears throat>
효감 쪽 힐 주세요. 효감 쪽. 여기는 뒤는 fountain으로 버티고.
넘어가요.
나이스.
오, 열렸다.
뭐야?
코코볼로 넘어갔어.
이러면 또 이제 잘 되는데.
보자.
오케이, 좋아요. 26초 입장.
녹스피어.
피어.
방금 시간차 위험하다.
녹스피어.
40초쯤, 35초에서 40초쯤에 저거 올 거예요. Meteor.
녹스피어.
감자. 네, meteor. Wow.
녹스피어.
녹스피어.
10초 뒤에 와요.
확인.
프레이 몇 초 남았어요?
프레이 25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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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요.
프레이 20초. 15초. 녹스피어.
바로 가시죠.
플레이 킬까요?
네, go go.
네네네. Pray 킬게요.
플레이 킬까요?
녹스피어.
Meteor 10초 뒤.
녹스피어?
Meteor.
Meteor? 빨리 왔네.
오!
좋다, 이거.
와.
Oh my god, oh my god. 아이고.
아, 그냥 meteor 보자마자 그런데 손 뗐어야 되는데.
녹스피어?
도어 되면 도어 좀 주세요.
근데 준영이 또
아, 더, 오케이.
10초 뒤에 와요.
오케이. 녹스피어.
더.
했어요, 해도.
곧 와요, 곧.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요.
녹스피어.
녹스, 감자,
감자.
녹스피어.
녹스피어,
Meteor 밀려가지고 곧 올 거예요. Meteor 곧 와요. Meteor 24초.
녹스피어,
아이고, 해도 나왔네.
녹스피어랑 같이
이따가 해도 쿨되면
이거
녹스피어.
바로 써주세요.
네, 녹스피어,
권능 대비할게요. 곧 와요, 곧.
감자.
감자.
감자 조심.
녹스피어.
녹스피어, 왼쪽이요?
왼쪽이요.
아, 진짜 이거 못 피하게 주네.
아,
아이고.
패턴 더럽네.
어떻게 저렇게 맞
감자에 들이박으면서 갔어야 되나? 녹스피어.
Meteor 곧 와요.
Meteor.
녹스피어,
녹스피어. 없다. 아이고! 다 썼네. 씨. 감자. 녹스피어.
녹스피어.
넘어가요.
오케이.
못 봐.
무적 온.
거리.
프레이 몇 초 남았어요?
잠시만 못 봤어요.
온일 거예요. 미래랑 같이 도니까.
네네, on이요.
이거 운석 보고 프레이 킬게요.
오케이. 운석. 운석 27초.
Fountain 확인.
이거 한 명만, 한 명이 잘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프레이 킬게요.
추가 왼쪽.
프레이 켰어요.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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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봐요.
잠깐만.
아픈 레이저.
무적. 포스.
오른쪽 큰 거 좋아요. 살짝 너무 오른쪽이긴 한데 일단 딜할게요. 왼쪽 가는 거 좋다. 아, 다시 오네.
Meteor.
Meteor.
무적 10초.
20초 뒤에 와요.
아, 이건.
무적 5초. 아이고, 큰거 없네.
10초 뒤에 와요.
오른쪽 거 이용하면 돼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 큰 거 이용할게요.
오케이.
이거 살짝, 살짝 조금만 빼고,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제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위.
뭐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밀격 조심, 밀격 조심. 오케이. 좋아요. 자리 잡을게요.
오케이.
메테오.
Meteor.
Meteor.
아픈 거.
아픈 거. 여기 자리 좋아요.
아, 술로 걸렸구나.
감자.
Meteor 곧 떨어져요.
Meteor.
당격.
이거 10초 정도 뒤에 오거든요. Meteor 보고 왼쪽으로 한번 뺄게요.
오케이. Meteor 방금 왔어요.
왼쪽 큰 거 있어요.
왼쪽 큰 거.
아픈 거. 위로, 위로.
위로.
곧 와요. 오케이, 위로. 오케이, 점프. 프레이 한 1분 남았죠?
프레이 40초 남았어.
메테오.
40초, 오케이.
Meteor.
권능 끝나고 할게요.
네.
일단은 천천히 평길. 오른쪽 큰 거 좋아요. 여기 계속 고정할게요.
당격.
오른쪽 큰 거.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스무스하다.
20초 뒤에 와요.
와헌 1분.
10초 뒤에 와요. 오른쪽 큰 거 이용할게요.
네.
오케이, meteor.
Meteor 반격.
Pray on이요.
이거 바로 극딜 할 거예요. 권능 끝나고.
오케이.
곧 와요, 곧 와요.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밀격 조심, 밀격 조심.
위층 조심.
미들 존. 바로 극딜 할 거예요. 프레이 키고.
프레이 킬게요.
반격. 오.
와, 살았다.
Meteor.
Meteor.
딜 좋아, 딜 좋아.
감자.
조심, 조심. 권능까지 시간 남았으니까 아직까지.
아파요? 아파요.
평딜 조금씩 할게요. 20초 뒤에 와요. 오른쪽 큰 거 좋아요. 저거 이용할 거예요.
샤프 끝남. 샤프 끝남.
오케이.
10초 뒤에 와요. 저 오른쪽 큰 거 이용할게요.
아.
Meteor.
까비, 까비.
Meteor.
천천히, 천천히.
감자 조심.
곧 와요, 곧 와요.
와, 씨.
곧 와요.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이번판 딜 좋다.
아, 딜 좋아, 딜 지금 엄청 좋아, 지금. 조금만 집중할게요. 56초.
오케이.
여기 고정 계속. 오른쪽 큰 거 좋아요. 발판음도 좋아, 지금. 살짝 왼쪽, 살짝 뺄게요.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고정할게요, 고정.
Meteor.
Meteor.
Meteor, meteor.
오른쪽 큰 발판 사용.
감자.
감자도 떨어져요.
아픈 거.
아픈 거 조심.
와, 진짜.
20초 뒤에 와요. 오른쪽 큰 거 이용할게요. 프레이 지금 한 1분 남았죠?
프레이 1분이요.
오케이, 오케이. 10초 뒤에 와요.
다음 프레이 때 무적이요. 감자.
오면 안 돼, 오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반격. Meteor.
Meteor.
위로.
위로.
곧 와요, 곧 와요. 위로, 위로.
조심. 아이고.
밀격 조심, 밀격 조심.
아, 내가 맞았어, 밀격.
오케이, 점프.
아,
이거 운석 지나갔으니까 살짝 왼쪽 뺄게요. 운석 지나갔으니까 살짝 왼쪽을 뺄게.
와, 씨. 발판이 생겼다가 사라졌다가.
뭐야.
아이고, 레이저 운도 안 좋네.
아, 뭐 후딜 중에 밀어버리네.
지금 들어갈게, 들어갈게, 들어갈게. 위험하니까 들어갈게요, 지금. 아, 또 너무 오른쪽이다.
효감
일단 들어갈게요. 지금 못 뺄 것 같아, 못 뺄 것 같아. 들어갈게요, 그냥.
메테오.
운석 와요, 지금.
메테오?
효감 어디?
마무리.
아, 너무 많이 맞았다.
왼쪽 갈게요.
20초 뒤에 와요.
효,
지금 왼쪽에 큰 거 없거든요?
무적.
그리고 지금 아마 지금 pray on이죠?
네.
왼쪽 큰 발판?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왼쪽 큰 발판, 지금 왼쪽 넘어갈게, 넘어갈게. 곧 와요, 곧 와요.
이거
위로, 위로, 위로.
근데 무적 타임을 왜 지금 잡은 거임?
지금 이제 이거
목숨 이용해서.
프레이 켤까요?
끝나고, 네네, 프레이 키세요, 프레이 키세요. 이거 운석 조심하고.
메테오?
프레이 켰어요.
프레이 안 끊기게 운석 조심해요, 운석 조심.
아파요?
오케이, 극딜 할게요.
감자.
여기 자리 좋아, 자리 좋아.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여기서. 20초 뒤에 와요.
메테오.
Meteor 보고 왼쪽 한번 볼게요. 10초 뒤에 와요. 왼쪽 한번 볼게요.
왼쪽 없어요.
오케이, 저 왼쪽에 작은 거하고, 왼쪽에 작은 거 이용할게. 위로, 위로.
다행이다.
아, 제발. 아,
아이고, 까비. 33초. 들어가서 자리 잡을게요.
왼쪽 큰 발판.
오케이.
메테오?
Meteor 조심. Fountain 쓰세요.
와, 씨.
이거.
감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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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뭔데?
와, 이거 감자가 갑자기 튀어나오네.
천천히. 지금 자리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타격.
20초 뒤에 와요.
이거 10초 뒤에 와요?
Meteor.
이거 운석도 오겠는데?
Meteor.
이거 왼쪽 가야 되는데, 운석 조심할게요.
왼쪽 큰 발판.
왼쪽 넘어갈게, 넘어갈게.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오, 좋아요. 잘 살았어, 잘 살았어. 오케이. 여기 자리 고정 계속. 프레이 몇 분 남았죠?
프레이 35초요.
오케이요. 확인. 권능 보고 쓸게요.
감자, meteor.
Meteor. 감자.
Meteor요.
왼쪽 큰 발판.
여기 이제 못 들어오게 자리 잡을게요.
Pray on이요.
오케이, 오케이. 네, 20초 뒤에 와요. 저 오른쪽 큰 거, 저 이용할게요.
왼쪽도 큰 거 있어요. 오른쪽 너무 빠듯하면 왼쪽 가요. 감자.
Meteor.
헬존.
5초 뒤에 와요. 왔다, 왔다, 왔다.
무적기.
무적이다, 무적.
와.
주경이 왜 올라왔어?
이거 바로 프레이 킬게요.
Meteor 피하려고 올라갔었는데, 아.
바로 프레이 킬게요.
오케이.
내려갈 타이밍을 못 잡았어.
극딜, 극딜. 헬존. 오른쪽 큰 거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Meteor.
Meteor.
Meteor요.
감자도.
아씨, 겁나 아프네. 왼쪽 큰 발판.
20초 뒤에 와요. 저 오른쪽 큰 거하고 빠듯하신 분들은 왼쪽 넘어가세요.
아이시여.
오케이.
아이고, 까비, 까비.